안녕하세요, 제이입니다. 오늘 드디어 레온 입성하는 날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정도 걸을 거고요. 오늘도 비가 살짝 오긴 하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괜찮아. 비도 적게 오고. 자, 강물이 엄청 빠릅니다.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겠죠? 아, <laughs> 범람하겠는데 조금 더 오면? 빵 맛집이랍니다. 빵 먹으러 갈게요. 여기가 빵이 엄청 많고 엄청 싸대요. 와, 이거 봐. 아, 뭐 먹지? 미쳤네. 아, 미쳤다. 뭐 먹어야 되지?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얼마이게요? 육 유로밖에 안 합니다. 엄청 싸. 드디어 레온이라는 큰 도시에 왔습니다. 멋있죠? 날씨도 좋고. 아, 또 무슨 맛있는 걸 먹어야 될까? 여기 이제 규모가 있는 곳이니까 또 에어비앤비 이 박 빌려서 연박해서 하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? 야,
우와, 공유인데?
공연에 빨간불이다. 우와. 오! 여러분들 드디어 레온이라는 큰 도시에 왔습니다. 좀 멋있죠? 아, <laughs> 얘는 갈수록 시끄러워지는 것 같아, 소리가.
누구? 영서? 아,
이거, 예, 예. 영서 좀 시끄럽긴 하다.
나도 나도 영 나도 영서한테 <laughs> 영서 괜찮나 싶었는데
미안하다, 영서야.
영서 영서 좀 시끄럽긴 하다.
주원 없었구나.
아니, 얘라고 했는데.
음, 음. 확실히, 확실히 여기저기 테이블 차이가 나는 게 여기는 좀 중국식이고 여기는 한국식이네.
昨天雨下的太大了，所以有点感冒。嗯。
저희 오늘 에어비앤비입니다. 너무 좋네요. 거실이고 너무 좋아. 여기가 저희가 쓸 남자 방, 여기는 여자 방. 여기 엄청 욕조도 있어. 우와, 진짜 좋다 이거. 여기도 키친이 있네요. 우와. 중요한 건 포함. 이것도 포함. 딸기잼에 뭐 잼이 있는 것 같고 버터도 있는 것 같고 물이랑 우유도 그냥 줘. 전자레인지 있고 커피포트 있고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아, 부르고스가 더 크네.
와, 그러네. 진짜 부르고스가 훨씬 큰 것 같다. 레온 대성당입니다. 으, 맞네. <coughs> 내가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완전 중세시대 뭔가 파티 같은 느낌이네.
벌써 배부른데? 음식이 질렸어.
계산할게요. 짠! 레온에서 저녁입니다. 이번 주가 할로윈 구간이에요. 사람들이 너무 신나게 놀고 있어.
스페인 사람이 오빠 엄청 까주봐.
왜? 나 영상 찍어서 그런가 보다. 레온 대성당이 야경이 좋다고 하니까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다. 레온 맥도날드에 새우를 찍어준대요. 그거 한번 보러 갈 겁니다. 그리고 스페인에서 머리 좀 자르려고 합니다. 잘 되겠지? 도착했습니다. 맥도날드.
Azúcar?
어?
Azúcar?
아스칼?
Do you want sugar?
아, yes, please.
Is enough?
Yes.
One.
Mm-hmm.
Okay.
Gracias.
Sorry, my English is very bad.
No, you're good.
I try to speak, but
<laughs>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
you're welcome.
일단 맥도날드 왔습니다. 새우를 준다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 헛소문이었습니다. 없어 없어.
머리 자르는 거 예약했습니다. 네 시 오 분에 예약이 됐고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시에스타인가 봐요. 가격은 십오 점 오. 머리 컷하는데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It's my friend.
Medianamente. A ver, el juego. Que es que lo descubrimos con unos.
뭐 어떻게 어떻게 영어로 설명이 안 되니까 번역기로 보여드리니까 이해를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요청을 드렸고 그 부분을 잘 적용시켜 주셨습니다. 다만 좀 특이했던 건 우리는 머리를 감는 곳이 다른 곳에 있는데 여기는 바로 앞에 거울 앞에 바로 머리를 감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게 좀 신기했지 않나. 뭔가 방금 전에 좀 일이 좀 있었거든요. 타코벨에서 잘 먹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와서 거기 앉아있다는 사람 모두에게 시비를 걸더라고. 음식을 좀 뺏으려고 하는. 근데 뭐 저는 무슨 말인지 사실 이해를 못하니까 사실 먹고 있으니 가라 얘기를 하니 그냥 나가긴 하더라고. 그리고 한 시간 뒤에 다시 와가지고 이번엔 또 점원에다가 일하시는 분에게 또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, 아무튼 이제 그쪽 골목에 <laughs> 계속 상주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막 계속 돌아다니면서 구걸을 하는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뭔가 그 나라, 그 도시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게 하는 건 결국 사람이지 않나. 결국 또 사람이네. 레온이라는 도시가 잘 몰랐는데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좀 이미지가 안 좋아졌기도 했고, 그래 또 머리 잘라주시는 분이 또 웃으시면서 잘 해주시고 열심히 해주시는 모습에 그래도 좋은 곳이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들어가서 쉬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엔딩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오늘 일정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